오늘도 주님의숲교회 새벽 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오 장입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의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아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홍해를 하나님의 기적적인 손길로 홍해를 건넜습니다. 기적을 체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마라에 이르렀는데요. 이십삼 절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광야에서는 물이 굉장히 귀하죠. 우리가 물을 마시지 못하면은 어떻게 살겠습니까? 물이 있는데 써서 마시지 못하는 물이었습니다. 그러면 백성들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기도해야겠지요. 하지만 이 백성들이 원망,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했어도 똑같이 이제 원망하는 그런 백성들의 모습을 봅니다. 이십오 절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예, 본문에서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우리가 기도는 참 소중하죠. 예, 기도가 굉장히 소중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겠어요. 우리의 근심과 염려를 기도로 바꾸고 또 우리가 하루를 시작할 때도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범사에 기도하고 또 우리 삶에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도 기도하고 힘든 일이 있을 때도 기도하고 또 삶이 잘 풀리지 않을 때도 기도하고 기도할 제목은 무수히 많습니다. 우리가 기도는 호흡이라고 그랬습니다. 호흡하듯이 그렇게 기도하는 것, 우리가 모든 저와 여러분의 삶의 길에서 힘들고 어려운 모든 것들 다 기도로 바꾸어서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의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소중하지만 기도의 응답을 받는 것도 대단히 소중합니다. 이십오 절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셨다. 그가 물에 던졌다. 물이 달게 되었더라. 이 본문은 이제 놀라운 본문입니다. 나무를 물에 던짐으로 물이 달게 되었더라. 회복이 된 것입니다.
한 나무, 이것은 우리가 삶에서 원하는 구원의 많은 구원의 길이 실제로 가까운 데 있다. 굉장히 우리 손에 닿을 만큼 가까운 데 있다. 이제 그렇게 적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예, 우리, 우리 손에 아주 가까운 데 있는 것이죠. 가까운 데 있는 나무로 아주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삶에 어려움이 있더라도 우리가 구원의 길이 잡을 수 없는 곳에 있는 것이 아니고 가까운 곳에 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본문은 우리가 또 그 뒤에 이하에 이십육 절 이하에 하나님은 이 놀라운 말씀을 주시는데요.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의를 행하고 내 명령에 귀를 기울이고 규례를 지키면은 너희가 애굽에 내린 질병이 하나도 내리지 아니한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하나님은 우리를 치료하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 질병으로 고통당할 때 얼마나 힘듭니까? 그렇지만 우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물론 우리가 그 병원과 또 여러 가지 약 이런 도움도 받, 받지요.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치료하시는 이 손도 경험합니다. 같이 가는 것이죠. 어느 한쪽만 치우치지 아니하고 하나님은 또 의사를 세워서 또 도움을 받게 하시고, 또 그렇지만 우리가 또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치료의 손길을 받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쪽 극단으로 치우치면 안 되고요. 항상 같이, 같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가, 우리가 교우들이 아플 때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아플 때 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통증은 얼마나 힘든 것입니까? 두통, 복통, 치통, 또 요통. 이건 뭐 우리가 고통이라는 것은 참 아픈 것이죠. 고통은 참 삶의 일상을 살아갈 수 없게 만듭니다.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필요한 의료진의 도움도 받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특별히 이 하나님의 말을 순종하고 그 규례를 지키라겠어요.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 하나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오늘 우리에게 삶을 주신, 삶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우리가 감사하는 겁니다. 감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일상이 감사하죠. 어, 여러분이 몸이 아프지 아니하고 하루를 건강하게 일할 수 있다는 것은 기적입니다. 이건 기적이죠. 요즘 아픈 사람 굉장히 많은데 우리가 아프지 않고 일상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다. 기적 아니겠습니까?
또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관계들 속에 평화를 구하시길 바랍니다. 가정 안에서 평화를 구하시고요. 어, 교회 공동체 안에서 평화를, 그리고 일터에서 평화를, 우리가 어, 평화를 구하는 사람, 화평을 구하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 주신 사랑으로 함께하는 사람들. 우리가 삶이 질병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죠. 병원에 입원한 사람들의 칠십, 팔십 퍼센트는 거의 대부분 마음이 아파서 입원한 사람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요. 우리 마음이 먼저 무너지니까 이제 그 이후에 몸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마음을 지키는 게 대단히 중요하죠. 근데 우리 마음이 어떻게 지켜지겠습니까? 십자가를 붙잡고 성령 충만함을 구하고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는 모든 것들이 이 성령의 은혜를 따라서 우리가 관계 안에 사랑을 구하고 이 충만함 속에 생활한 가운데 우리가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 마음 상할 일도 많이 일어나죠. 요즘은 관계들이 복잡하고 또 사람 관계가 대단히 복잡하고 또 가까운데 있는 사람들이 우리 마음을 무너뜨리고 가까운, 아주 가까운 데 있는 사람들이 우리, 우리 마음을 상하게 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기억할 것은 가깝고 친근하고 소중하게 한 그런 관계들이 많이 있죠. 그렇지만 그런 사람일수록 우리가 더 공손하고 겸손하고 우리가 예를 다하고 또 친절을 다하고 그럴수록 한 번 더 생각하고 두 번 더 생각하는 것입니다. 가깝고 친하기 때문에 함부로 말하고 또 가깝고 친하기 때문에 함부로 부탁하고 또 가깝고 친하기 때문에 함부로 요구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사랑 관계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가까운 사람들이 있다는 걸 얼마나 귀합니까? 가까운 데 있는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고 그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그 속에서 강하고 또 이 말씀대로 이웃사랑의 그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하고 또 전도하고 말씀에 충성하게 따를 때 하나님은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이 말씀의 치료를 경험한다겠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경험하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의 풍성함을, 하나님 말씀의 능력을, 그리고 하나님 말씀이 생명임을 경험하기 때문에, 생명의 말씀을 경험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우리를 치료하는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 속에서 이십칠 절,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물 곁에 장막을 쳤다.
광야의 여정입니다. 우리가 말씀 따라서 더 깊게 더 풍성하게 나갈 때 우리는 엘림에 이르고 물샘 열둘 풍성합니다. 종려나무 일흔 가지 오아시스입니다. 오아시스. 사막의 오아시스. 이런 넓은 곳에 풍성한 곳에 생명의 샘이 부어지는 곳에 도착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광야길을 걸어갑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 주신 말씀 붙잡고 십자가의 은혜 붙잡고 성령의 능력으로 여러분 안에 있는 심령이 단물로, 단물로 변화되고 감사와 찬양과 기쁨의 심령으로 회복되고, 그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 말씀 따라서 오늘도 감사하시고 또 사람들 축복하시고 사람들에게 예를 다하시고 친절을 다하시고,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주신 물샘 열둘 종려나무 이런 가지가 있는 광야의 오아시스를 누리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광야길을 걸어갑니다. 물과 뜨거운 햇빛, 질병, 많은 것들로부터 고통당할 수밖에 없는 땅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아시스를 예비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을 단물로 바꾸어 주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도록 성령의 능력을 기적처럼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우리의 심령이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말씀에 순종하는 가운데 우리가 생명의 말씀을 맛보는 사람들 되게 하셔서 오늘도 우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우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 주신 치료의 풍성한 손길을 누리는 아름다운 날로 우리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숲교회 교우들 가정마다 평안으로 함께해 주시고 아픈 가족들 우리 하나님 심령을 일으켜 세워주시고 믿음이 살아나게 해주시고 말씀 보게 해주시고 기도하게 해주시고 무엇보다 기도가 살아나게 하셔서 삶의 근심 걱정이 다 평안으로 바꿔주는 놀라운 하루가 되게 하셔서 아버지 주님의 성도님 가정마다 평안과 은혜와 사랑으로 풍성하고 복된 귀한 날로 우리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